소담 씨 굉장히 눈여겨봤었고 저희 영화에 또 제 동생으로 호흡을 맞출 수 있다 그래서 굉장히 어, 기쁘게 생각을 했고요.
아, 제가 더 선배님이랑 함께해서 너무나 영광이었고 어, 정말 평상시에 좋아하던 선배님이었는데 제 언니로 나온다 그래서 내가 선배님의 동생을 할 수 있을까 <laughs> 그런 생각도 들기도 했는데,
어떤 이유에선지 굉장히 친숙하게 수월하게 현장이 진행이 됐었고요.
현장에서 이제 어 이제 선배님과 감정씬을 해야 되다 보니까 제가 좀 아직은 좀 부족한 부분이 많을 때였는데 어 선배님 되게 많이 알려주시기도 했고 제가 그런 감정을 끌어낼 수 있게끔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되게 많이 감사했었어요.
재촬영까지 해가면서 굉장히 잘해내고 싶었고 과하지 않고 싶었고 <laughs> 어, 동생과의 애틋한 그런 감정이 잘 전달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찍었습니다.